여러분 안녕하세요, 딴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요, 제가 필리핀의 위험성을 약간 그 비디오를 보면서 또 태국의 치안은 과연 안전한가, 태국의 오지라든가 로컬 지역을 다닐 때 정말 안전하게 여성분이라든가 또 배낭여행객들이 이렇게 안전한가를 영상을 올렸었습니다. 자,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. 태국의 치안은 믿을만하다. 다만 가장 걱정되고 위협을 이렇게 느꼈던 경우가 바로 개, 이 나쁜 개들, 사람을 물려고 덤벼드는 이 야간 개떼들, 그러니까 들개라고 봐야 되죠. 물론 이제 사람하고 살기도 하고 골목에 모여 이렇게 사는 개들인데, 이 개가 지나가는 행인을 물려고 덤비는 이 위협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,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자, 치안보다 더 무서운 게 개고요. 태국에서 정말로 위험하고 이것 때문에 태국 밤길이 위험하다는 게 바로 이 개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. 자, 우리 동네를 보면은 제가 주말이면은 가는 곳이 있습니다. 자주 가는 곳이 노쿡 야시장을 가거든요. 아마 영상으로도 있습니다. 야시장 가면은 볼 게 많고 살 것도 많아가지고 자주 가는 편입니다. 그런데 야시장을 갔다가 올 때 우리 집 뒤쪽 길로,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뒤로 나가면은 돌아서 가는 이 지름길이 있어요. 굉장히 빨라가지고 그쪽으로 가면은 제 생각으로도 한 1km 정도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줄일 수 있고 시간도 빠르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그런데 그 길을 환할 때는 제가 지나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밤에 야시장 갔다가 돌아올 때 밤에 이때는 절대로 그 길로 안 옵니다. 예전에 한번 오다가 그 길로 골목으로 들어오는데 그 개들이 덤벼서 막 이렇게 오토바이를 막 쫓아와요. 그러니까 걸어가는 거는 물론이고 오토바이를 타고도 <laughs> 안 이렇게 가면은 물려고 덤빕니다. 그래서 이 개들 때문에 정말 막 이 발목을 물려고 덤벼요. 개들이 오토바이를 타면요. 너무 겁을 먹어가지고 다시는 이 야간에 밤길에 글로 아예 가지를 않습니다. 일부러 돌아오고요. 물론 오토바이가 느린 것도 아니고 붕 땡기면 더 빨리 나갑니다. 그래서 도망을 갈 수는 있지만 개들 때문에 야간을 그 길은 제가 가지 않습니다. 자, 태국에 이렇게 보면은 동네마다 개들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. 사실 여러분들이 가시는 방콕 같은데 이런 소이 들어가 보면은 보통 소이에는 개들이 잘 없고 이렇게 좀 외지고 바나나 나무라든가 망고나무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살짝 있고 인적이 약간 드물고요. 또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고 이런 곳들에 이제 개들이 모여 있잖아요. 아마 방콕에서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, 개들을 보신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알 거예요. 메인 도로에 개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있는 곳은 세븐일레븐 같은데 이제 시원하니까 개들이 누워 있기는 해요. 이제 그런 개들은 사람한테 막 덤벼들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별로 없고요. 주로 이제 골목길, 예를 들어 이제 무슨 아파트먼트라든가요, 이런 데를 숙소를 저렴한 곳을 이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이용을 하는데 그 길을 들어오고 나가고 걸을 때 요때 개들이 많이 옵니다. 여러분들 아마 많이 그 위협감을 느끼신 분들 많을 거예요.
자, 이 개들이 보통 뭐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라 막 떼로 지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보통 한 대여섯 마리들이 이렇게 누워 있다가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으르렁거리고 물려고 덤비고요. 또 오토바이가 지나가도 물려고 막 덤비고, 또 심지어 어떤 경우는요, 차를 갖고 운전을 하는데 다리 밑이라든가 이런데 이제 밤길을 이렇게 가면은 개들이 또 확 나와가지고 차에 덤벼드는 경우가 있어요. 아니, 차에 무슨 사람이 밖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 타이어를 물려고 덤빕니다. 미친 개들이 많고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. 자, 태국의 개들이 이렇게 떠돌이 개들이 많은 이유가 있잖아요. 왜 개들이 많은가 하면요, 태국 사람들 종교적으로 이 살상, 살해를 많이 하지 않죠. 그리고 또 윤회 사상도 있고 여러 가지 종교적인 이유로 개들을 좀 돌봐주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버려지거나 아니면 아예 들에서 자라는 들개들, 야생개들이라고 할지라도 사찰이라든가 골목길 이런 데 이제 음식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런 남은 음식을 갖다가 양동에 모아가지고 개를 저녁이면 해 떠들 때쯤이면은 이렇게 개들에게 나눠줍니다. 그러니까 개들이 그걸 먹고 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돌봐줘요. 아무리 나쁜 개라고 막 사납다 그래도 우리 동네 살고 우리 골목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지켜주고 밥을 주고 이런 개들은 그 사람들은 물지는 않아요. 밥 주는 사람은 물지는 않는데 이방인들이 잘 모르는 사람, 냄새가 좀 다른 사람, 개들이 보면은 사람 이 냄새라든가 이 시각이 있는 것 같아요. 느낌으로서 저 사람은 여기 사람이 아니다. 그랬을 때는 막 와서 덤벼들어서 막 물려고 그러고 위협을 주고, 개들의 특징이 그거잖아요. 우리 근처에 오지 마라. 여기 오면은 내가 널 공격하겠다. 이래서 무는 경우도 있고, 또 상대방을 가서 물어서 어떤 해를 끼치려고 덤비는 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태국 사람들이 개를 잘 종교적인 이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보살펴주고 밥을 많이 주다 보니까 이 개체수가 줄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를 자연사가 될 때까지 일부러 뭐 개를 해치지 않으니까 이 개들이 자유분방하게 사는데, 문제는 사람들이 기르고 집에서 이제 하다못해 마당에서 기르고 돌봐주는 개들은 가서 광견병 주사라도 맞출 수 있어요. 법으로 이 개들한테 광견병 이 주사를 맞춰야 되는데, 그렇지 않고 밖에서 자란 이런 놈들, 뭐 야생개, 들개들은 그렇지 않잖아요. 사람의 손이 안 닿기 때문에 광견병이라든가 이런 옮길 수가 있거든요. 광견병에 보통 태국에서 걸리면은 치사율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개가 미친 개, 그 병이 걸린 개가 사람을 물었을 때요, 거의 치사율이 정말 100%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위험합니다. 아마 뉴스라든가 이런 거 보시면은 태국에서 개에 물려가지고 죽은 한국 사람도 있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고 광견병 또 뭐 공수병 이것 때문에 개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.
자, 그래서 떠돌이 이런 개들이 예방 백신 같은 게 없고 주사를 맞지 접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굉장히 위험한데요. 이 전국, 태국 전국에 아주 수백만 마리, 아마 지금 제 생각으로 한 1000만 마리는 될 겁니다. 예전에 보니까 한 700여만 마리가, 700만 마리 정도가 떠돌이 개라고 했는데 아마 지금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배낭여행을 오셨는데 골목길 같은 데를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. 근데 뭐 행동요령, 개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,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무슨 뭐 레몬즙을 뿌린다든가, 뭐 개가 싫어하는 냄새를 스프레이를 뿌린다든가 이런 것도 있는데, 사실 그런 위기가 닥치면은 어우 정말 무서워요. 공포감에 뭐 레몬즙을 꺼내고 뭐 어떤 행동, 몽둥이를 찾고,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또 심지어 제가 카메라 옛날 유튜브 할 때는 카메라 다리를 들고 다닌 적도 있어요. 이게 찍으려고요. 근데 이 다리를 보면은 이 개들이 옛날에 사람한테 매를 맞았었나 봐요. 몽둥이처럼 보이면은 개들이 또 덤벼들어가지고 저를 공격하려고 하더라고요. 막 짖고 왜 그런가 했더니 이 막대기처럼 보이는 게 자기들을 공격할까봐 이 트라우마가 있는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위협성을 느낀 적도 있고요. 그래서 만약에 배낭여행을 하다 개에 한번 물렸다. 아, 정말 이건 정말 아찔합니다. 모든 만사를 제쳐놓고 빨리 병원을 가야 돼요. 그렇지 않고 시간 조금 있고 뭐 하면은요, 정말 사람한테 치명적이고요. 그래서 개 한번 물렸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마 여행 뭐 일주일 살기 한 달 살기가 문제가 아니라 빨리 접고 병원 가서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모든 여행을 망치게 되고 무섭고 공포감은 물론이고 한번 물렸다 그러면 정말 그 치료하고 약을 계속 주사를 맞아야 하기 때문에 모든 여행이 다 캔슬이 되고 수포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개를 있는 곳을 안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딱 보시기에도 밤길이라든가 이렇게 나무가 있고 아까 얘기한 대로 개들이 좀 모여있다. 절대 안 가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간다 그러면 뭐 택시를 탄다거나 이런 방법을 찾아야 되고 밤에는 가지 말아야 되는데, 자, 그래서 만약에 개한테 접촉이 되거나 만약에 물렸다 그럼 빨리 일단은 제일 급한 거는 소독입니다. 어떻게 됐든 뭐 술이 됐든 <laughs> 알코올이 됐든 뭘로 소독할 수 있으면 빨리 소독하고 깨끗한 물이라도 씻고 무조건 병원으로 아주 저렴하고 비싸고를 따지는 게 아니라 긴급하게 응급실로 달려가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. 자, 그러지 않고 개가 순수하게 뭐 이렇게 예방 접종도 맞았고 백신도 맞고 광견병은 아닌데 이렇게 덤벼드는 개들도 있어요. 어쩔 수 없이 물려서 아프고 이런 경우는 이제 주사 맞고 빨리 가가지고 치료하면은 물론 이제 시간은 걸리고 여행은 망쳤지만 낫기는 낫습니다. 광견병보다 나은데 그렇게 꼭 멀쩡한 개, 그러니까 물려도 죽지 않는 <laughs> 병에 걸리지 않는 개만 있으라는 법이 없잖아요. 정말로 이 광견 미친 개한테 물려가지고 이 병 있는 개한테 물려가지고 사망할 수 있는 이런 위험성이 너무 크니까 정말 정말 위험하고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고 골목을 안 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? 대충 어떤 분위기인지. 사람이 좀 인적이 드물고 집이 군데군데 있는데 그 집에서 풀어놓는 개, 이런 개들은 접종을 했겠지만 그래도 물리면은 끝입니다. 여행이고 뭐고 다 빨리 철수하고 병원 가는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또 숲길 같은 데 이런 데 가다가 나무가 우거지고 변두리 쪽 이런 데 가면요, 바나나 나무라든가 망고나무 이런 농장처럼 굉장히 우거진 그런 골목길이 있어요. 이런 데서는 정말로 숨어 사는 개, 약 떠돌이 개들이 많거든요. 접종을 안 맞고 위험한 개도 있으니까 이런 곳을 좀 가급적이면 안 가고 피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또 개들 보면은, 태국 개들을 보면은 코라든가 이런 피부가 안 좋은 개들이 굉장히 많아요. 보기에도 좀 혐오스럽고, 뭐 균이 바이러스가 걸릴 것처럼 막 안 좋은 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 분들 보통 또 젊은 아가씨들, 여성분들은 그렇잖아요. 개가 귀여워가지고 아, 우리 강아지 예쁘다 이렇게 만져도 주고 싶고 이렇게 가까이 가고 싶은데, 사실 어떤 개가 됐든 길에 있는 개는 만지지 않는 게 좋을 거고요. 터치하지 말고, 또 개가 온순하다 할지라도 아까처럼 이런 피부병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개들한테 태국에서 그렇게 한국처럼 막 관리를 해가지고 깨끗하고 깔끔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. 워낙 땅이 넓고 뭐 짐승도 많고 들고양이부터 해가지고 쥐도 많고 뭐 바퀴벌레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 개들이 숲속을 다니면서 그런 병균이 옮아올 수도 있고, 서로 싸우다가 병균이 걸려가지고 치료가 안 된 개, 이런 개도 많기 때문에 하여간에 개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 다니시다가 사찰이라든가 또 세븐이라든가 어떤 뭐 음식 옆에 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뭐 쓰다듬고 이런 거는 저는 정말 반대고요. 건드리지 말고 일단 개가 있다 그러면 일단 경계 신호부터 이렇게 위협감을 가지시고요. 멀리하고, 또 특히 이제 골목길 절대 안 물리고 이렇게 피해가는 이런 슬기로운 여행 방법이 맞을 것 같아요. 자, 배낭 여행하시는 분들은 이 밤길도 걱정이고 위험한 곳, 치안도 걱정입니다. 나쁜 사람이 있을까봐 걱정이지만 그것보다도 태국에서 정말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이 개떼들 조심해라. 야간개는 물론이고요, 낮에도 그렇고 하여간에 개 있는 근처는 가지 않는 게 최상이고, 개에 물리면 모든 여행은 정말로 힘들어지고 끝난다. 모든 걸 캔슬하고 돌아가야 될 정도로, 병원을 가야 될 정도로 위험하니까 개 조심해라. 근데 개 조심하는 방법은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골목길 안 가고 개들이 있는 곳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무조건 피하는 방법 이겁니다. 자, 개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하시고요. 태국에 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개에 안 물릴지, 물렸을 때 어떻게 하는지, 또 뭔가를 어떤 개를 피하려고 어떤 뭐 눈싸움을 피한다든가 한다든가 이런 걸 좀 공부하셔가지고요. 태국의 치안보다 더 무서운 개 조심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. 자, 좋은 여행 되시고요. 개 조심해서 물리지 마시고 안전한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